김용균 엄마입니다. 제가 어제 점심부터 얹혀서 밥을 못 먹고 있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아시고 이민호 아버님한테 이민호 아버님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그렇게 힘 빠지고 있고 먹지 못하면 앞으로 우리가 할 일을 못하니까 그러면 안 된다고, 물에 말아 먹지도 말고 있는 밥 꼭꼭 씹어서 오래 삼켜서 먹으라고, 그래야 힘을 낼 수 있다고 얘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제까지 너무 힘이 빠져 있었는데 그분 말씀 듣고 제가 힘을 내려고 물이라도 한 모금 더 먹고 일어나서 뛰어서 얹힌 걸 내려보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용균이가 사고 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우린 아직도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아무것도 이룬 게 없습니다. 장례도 못 치르고 용균이를 추운 곳에 놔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루빨리 일이 잘 해결되어 장례 치러주고 싶은데 참 힘듭니다. 특별근로감독은 우리가 신임할 수 있는 우리 쪽 사람들과 함께 조사가 이루어져야 믿을 수 있는데 회사 측 사람들과 나라가 정한 사람들로만 구성되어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진상규명을 할 때만큼은 우리 측 사람들로 구성되어 속속들이 다 파헤쳐서 내 아들의 억울하게 죽은 것을 입증하고 싶었습니다. 죽지 않아도 될 수많은 사람들이 왜 죽고 다치고 해야만 했는지 나라와 서부 발전에 연쇄살인의 책임을 묻고 싶습니다. 아들이 일했던 지독하게 열악한 현장과 처참하고 참담하게 죽은 아들의 모습에 끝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세상이 겉보기와는 다르게 생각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기업의 정부가 가세하여 국민을 인권을 유린하고 짓밟으며 아무 양심의 가책도 없이 하루에 7, 8명 이상꼴로 구조적으로 죽게 했습니다. 그런 기업과 정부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것이 진실이 아닙니다. 겉으로 겉모습은 민주주의이지만 속모습은 대기업과 이 나라가 손잡고 서민들을 노예 부리듯 합니다. 인권을 빼앗고 강제로 위험한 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습니다. 국민을 일깨워서 저들을 응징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산안법이 통과되었으니 이번 사건이 어느 정도 해결되지 않았냐고 합니다. 저는 아직 진상규명도 책임자 처벌도 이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치 산안법이 통과되고 대통령 만나서 위로받으면 다 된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안타깝고 유감스럽습니다. 국민이 이해할 수 있게 진상이 밝혀지기 바라고 그에 따른 책임자 처벌도 강력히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들의 바람대로 비정규직이 정규직화되어 서민들도 인권을 찾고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나라가 만들어지기 간곡히 바랍니다. 아들의 죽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사회의 어두운 면을 보고 현실을 직시하고 무엇이 옳고 그름을 조금이나마 깨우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나라와 기업이 한통속으로 비정규직을 만들어서 마음대로 사람들을 이용하고 부려먹고 살생한 것을 서민들은 용서하지 않을 거라 믿고 싶습니다. 기업은 모든 것을 은폐하려 하고 나라는 기업을 두둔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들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 권한을 가진 기재부, 산재부, 노동부를 붙잡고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서민들을 앞세워 이를 해결하고 싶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공공기관에서 정규직 전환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약속을 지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이 안 되면 다시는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썩어빠진 나라를 바로 세우는데 앞장서 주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지난 12월 11일 아들이 죽었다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우리는 힘이 듭니다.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몸도 마음도 지치고 힘듭니다. 그래도 다 잡고 다 잡아 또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지면 죽을 것만 같아 괴롭습니다.
아직도 아들을 위해서 무언가 할 수만 있다면 그 무엇인들 다 하고 싶습니다. 용균이를 죽게 만든 원청인 서부발전 관련자들과 하청업체 관리직들, 구조적으로 살인한 이 나라 정부는 내가 죽는 날까지 끝까지 원망할 것입니다. 기업이 잘못 행해지는 것을 나라가 막지 못했고 오히려 힘을 보태주는 형국입니다. 나라가 책임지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국민은 분노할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 산재사고로 평균 6, 7명 이상 죽어나갑니다. 예상했던 사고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은 뻔한 사실입니다. 당장 내 자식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느 순간 내 자식이 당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이런 현실을 대할 때마다 많이 답답하고 어떻게든 빨리 이 현실을 바꾸고 싶습니다. 특별근로감독이 실시된 지 벌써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유가족에게는 아무 중간 브리핑도 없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도무지 답답하고 기다리기 힘이 듭니다. 진상규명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하는데 현장에선 증거를 인멸하고 있어서 현장 보존이 시급합니다. 8년 동안 58건의 산재사고가 났고 12명이나 사망했습니다. 한 회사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는 것은 살인한 인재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회사의 책임자는 살인법에 적용되는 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서부발전은 제발 돈보다 사람의 생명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기업을 운영하기 바랍니다. 당신들이 여태껏 저지른 만행을 보면 최소한의 양심도 없고 사람이라고 볼 수 없는 일을 저질렀습니다. 기업하기 좋은 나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인간의 존엄성은 무시되고 돈만 잘 벌면 되는 기업은 우리나라에 필요 없습니다. 우리도 사람입니다. 우리의 인권은 누가 찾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인권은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모두 인권을 찾기 위해 투쟁합시다. 투쟁!